안녕하세요. 파일코인 티비입니다. 오늘은 팔월 삼십일이고요. 음, 오늘 좀 뉴스가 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차근차근 보고 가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가총액은 일 점 일사칠조 달러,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오 점 삼 퍼센트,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굉장히 많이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비트코인 점유율이 올랐습니다. 사십칠 퍼센트, 이더리움 점유율도 좀 올랐고요. 십팔 점 이 퍼센트. 비트코인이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육 점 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이더리움도 오 점 이 퍼센트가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솔라나, 어, 솔라나가 큰 업데이트를 앞두고 있고요. 솔라나도 칠 점 이 퍼센트, 어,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파일코인 시가총액은 한 단계 상승했고 삼십삼 위에 위치하고 있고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는 약 사 점 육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갑자기 비트코인이 하락을 맞이하다가 갑자기 상승을 했냐? 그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그레이스케일에서 SEC 상대로 승소를 했습니다. 현물 이티에프 결정이 빨라지나, 이 얘기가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미국 연방항소법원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부적절하게 거부한 것으로 이십구 일, 어, 판결을 했습니다. 음, 보도에 따르면 법원은 재심 청원을 받아들이고 에스이씨의 명령을 무효화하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은 에스이씨가 자사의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트러스트 지비티씨의 어, 비트코인 현물 전환 신청 기각이, 기각 결정이 부당하다며 유월 법원에, 어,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지난해 유월이니까 이제 작년 유월에 소송을 했는데 이번에 이제 나온 거죠. 음, 계속 근데 여기 보시면 에스이씨는 지금까지 투자자 보호 등의 이유로 여러 회사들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위한 승인을, 어, 신청을 거부하거나 결정을 계속 연기했습니다. 음, 에스이씨가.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어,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서 아마도, 음, 현물 이티에프, 어, 시장에서는 법원의 이번 판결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의 길이 열릴 것이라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 지금 이 부분이고, 그 다음에 비트와이즈, 블랙록 제일 크죠. 그 다음에 반에크, 위즈덤트리, 인베스코 신청에 대한 일 차 심사 마감은 구월 일일이며, 구월 이일까지 이날까지 승인 거부 또는 연기를 할 수 있다. 아마 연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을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데가 어디죠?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입니다. 지금 현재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서는 어, 육십이만 삼천 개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 프리미엄 레이트라고 있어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삼천칠백만 원이거든요. 근데 현재 이 지비티씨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서는 삼천칠백만 원보다 약 이십사 퍼센트 저렴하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지금 뭐 선물 이티에프, 어, 선물 이티에프도 나오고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가 나왔죠. 그래서 지금 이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서는 이 지비티씨를 현물 이티에프로, 현물 이티에프로 바꾸겠다. 그거를 이제 에스이씨가 방해를 하고 안 된다. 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부분 때문에 이번에 이 부분을 승소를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비트코인이 삼천칠백만 원인데 거기 이십오 퍼센트 정도 지금 저렴하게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굉장히 이 부분 맞지 않다. 거의 지금 한 칠팔백만 원 정도는 저렴하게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고객이 많이 빠져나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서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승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진짜 제대로 되면 지금 확률로 따졌을 때 약 칠십 퍼센트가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가 승리한다. 어, 현물 이티에프 나올 가능성이 있다. 혹은 삼십 퍼센트는 아니다. 에스이씨가 승리한다. 이렇게 지금 퍼센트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지금 현재 굉장히 비트코인이, 어, 상승을 하고 있고 동반해서 알트코인도 조금씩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괜찮은 뉴스 중에 하나가 뭐 예전부터 이 내용은 나왔었는데 트위터에서 암호화폐 결제 라이센스를 취득을 했습니다. 암호화폐. 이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사실 이 트위터가 지금 이제 X죠. 어, 이 X 일론 머스크가 인수를 하고, 사실 일론 머스크는 굉장히 전 세계의 가장 큰 은행을 만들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대단하죠. 근데 이 은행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이거를 지금 트위터를 통해서 하겠다, 이 X를 통해서 하겠다 이거거든요. 결론은 여기에서 음, 보시면 이 라이센스는 가상자산 결제 및 거래에 어, 필요한 암호화폐 거래소, 월렛, 결제업체 등이 보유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 X를 통해서 유에스디, 달러, 그 다음에 코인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어, 결제 시스템을 도입을 하겠다 이겁니다. 음, 그리고 이 트위터를 통해서 방송도 할 거고요, 앞으로. 그 다음에 온라인 쇼핑몰도 열릴 거고, 굉장히 슈퍼 앱을 만들겠다. 그 중에 암호화폐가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를 굉장히 많이 보유를 하고 있죠. 이미 테슬라에서도 암호화폐 비트코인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스페이스X에서도 비트코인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 개인으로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자, 굉장히 친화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디씨지 그룹이 이제 전 세계에서 이제 암호화폐의 큰 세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방금 말씀드린 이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비트코인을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의 모 기업이 바로 디씨지 그룹입니다. 근데 이 디씨지 그룹에서, 디지털 커런시 그룹에서 이번에 이 제네시스가 문제가 됐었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채권자와 원칙적 합의를 했고 최대 구십 퍼센트가 회수가 가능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디씨지가 밝힌 합의안에 따르면 제네시스의 무담보 채권자의 경우 달러화 기준 보유 채권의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상환을 받을 수 있으며, 암호화폐 현물 기준으로는 약 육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를 회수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제네시스의 암호화폐 대부분은 지난해 십일월 에프티엑스 파산 이후 출금을 중단했고 올해 챕터 십일 파산 보호 신청을 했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이 부분이 어, 칠십에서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회생이 가능하다 하니까, 회수가 가능하다 하니까 이 부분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으로 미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에프티엑스 같은 경우도요, 내년에 아마 회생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회생 절차를 밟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에프티엑스를 인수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업체들이 지금 달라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어떻게 보면은 긍정적으로 조금 작용을 할 수 있다, 어, 이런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는, 어, 이렇게 좋은 뉴스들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가 정말 잘 돼서, 어, 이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조금 시장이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게끔 기대를 해봅니다. 감사합니다.